네. 만년꼴찌 팀 한양체고 럭비부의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한 괴짜 감독 주가람입니다. 왼쪽부터 봐주시죠. 지금 그리고 중앙의 오른쪽을. 자, 지금 보니까 럭비계 아이돌 출신이시더라고요. 럭비계 아이돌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할 수 있잖아요. <laughs> 그 좋아요. 그렇죠. 그리고 네. 그 작품에서 보니까 승리의 세레모니가 일품이던데 세레모니도 한번 부탁드릴까요? 그렇죠. 자, 그 상태로 반대쪽도 해주셔야 돼요. <laughs> 어제 4D처럼 느껴져요. 예. 승리의 포효 한번. 우리 감독님. 아유, 승리의 전국체전 지금 우승이 목표 아니에요? 갑시다. 윤계상 씨. 자, 우승! 으아! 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평범한 포즈 마지막으로 한번 부탁드려요. 뭐 손인사든 뭐든 좋습니다. 네, 좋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 윤계상 씨는 아니요, 이제 쉬셔도 돼요. 예, 퇴장해 주시고요. 두 분 함께. <laughs> 네, 벌써 애증이 느껴지는데요. 네, 네. 왼쪽부터 살짝 봐주시고요. 두 분 살짝 살짝 등을 살짝 기대면서 그렇죠. 지금 좋아요. 예. 두 분 하트도 가볼게요. 하트. 네. <laughs> 아, 그럼요. 더해, 더해. 정말 이러시면 볼콕도 할 거예요. 예. 자, 왼쪽 정면. 자, 고손 서로의 볼로 가볼게요. 볼하트 가볼게요. 이렇게 고손이 그대로 볼로 가면 돼요. 세민 씨가 리드해 주시면 돼요. 아, 서로한테. 그렇죠. 네. 맞아요. 요즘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. 네. 자, <laughs> 왜 나중에 사진으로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. 너무 좋아서, 너무 좋아서. 예, 예. 자, 너무 좋아. 지금 우리 그 윤계상 씨가 뭔가 이게 진짜 맞나라는 표정이니까 원하는 대로 그럼 한번 해보시겠어요? 네. 그렇죠. 아, 그걸 원하셨구나. 네네. 왼쪽. 원하셨던 게 저거였군요. 네. 정면. 그렇죠. 좋습니다. 자, 시선 왼쪽. 정면. Try 우리는 기적이 된다만 하는 거예요. 우리는 지금 포토 타임에 기적이 되는 순간입니다. 자, 네, 거기 계시면 돼요. 윤계상 씨 중앙에 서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저쪽으로 가셔서 옆쪽에 서시면 돼요. 예.